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코로나19 사태 장기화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늘고 있습니다. 이에 경기도는 지난 12월 말부터 경기 먹거리 그냥 드림 코너를 운영하고 있는데요. 일명 코로나 장발장을 없애겠다는 취지입니다. 그 현장 담아봤습니다. 평택시에 위치한 평택 푸드마켓 2호점입니다. 이곳 평택 푸드마켓에서 경기 먹거리 그냥 드림 코너가 운영되고 있습니다.
뒤에서 진열돼 있는 것 중에 5가지 가져오시면 돼요. 겹치지 않게 가져오시면 돼요.
경기도는 코로나19로 생계가 어려워진 가구들에게 생필품을 제공하고자 이번 정책을 마련했습니다. 이곳은 차상위 계층뿐 아니라 생계가 곤란한 도민 누구나 이용이 가능합니다.
경기도 내 이제 긴급 생계 지원 대상자, 위기 대상자분들한테 저희가 1회씩 이제 5종류의 물품을 저희가 제공하고 있고요. 한 12월 말부터 저희가 코너를 개설해서 현재까지 한 300명 가까이 저희가 이용 대상자분들한테 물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평택시에서는 지난 7일부터 일평균 40명의 시민들이 방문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지원 물품은 경기 광역 푸드뱅크에서 지원되며 지자체별로 기부처를 발굴해 물품을 진열하고 있습니다. 시는 추가 도움이 필요한 경우 관할 읍면동의 이용자 명단을 통보해 복지 상담을 받을 수 있게 연계할 계획입니다. 한편 경기도는 현재 평택을 비롯해 성남과 광명 지역에서 경기 먹거리 그냥 드림 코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달 중 31개 시군별로 복지시설 한 곳을 선정해 경기 먹거리 그냥 드림 코너를 설치 운영할 예정입니다. 이번 먹거리 그냥 드림 정책은 도민 누구나 이용이 가능한 만큼 정말 필요한 사람들을 배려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필요해 보입니다. YBC 뉴스 이주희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보다 더 편리한 도시와 신뢰할 수 있는 환경, 그 안에서 행복한 삶을 누리는 사람들. 사람 중심, 새로운 용인을 만들어갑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 되며 평화로 하나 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